자, 요거 보듯이 5분 통합사회입니다. 5분 만에 끝내려고 짧게 짧게 만들었으니까 빠르게 보고 시험 준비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오늘 5분 동안 배워볼 내용은 다문화 사회와 문화적 다양성의 존중입니다. 자, 다문화 사회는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여러 명의 사람들, 여러 국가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여러 가지 문화를 갖고 살아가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다양한 인종, 민족, 종교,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 가는 사회다. 자, 등장 배경이 보기로 나올 수가 있어요. 등장 배경. 교통수단이 발달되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비행기가 있으니까 인도에서 한국으로 올 수 있고 파키스탄에서 한국으로 올 수 있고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정보통신기술의 발전도 한 몫을 했겠죠. 우리가 파키스탄이 아무리 가깝고 또 비행기를 타고 쉽게 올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한국에 대한 정보가 없다면 쉽게 올 수 있을까? 없겠죠. 뭐 가까이 있는 인도라든가 이런 데로 이주를 하지 대한민국이라는 미지의 국가로 이주를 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제 지금처럼 유튜브로 한국에 대해서 잘 알게 되고 그 다음에 한국에 오더라도 또 본국에 있는 가족들과 쉽게 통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주를 선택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문화 사회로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구성이 중요해요. 구성은 여러분들 꼭 외워야 됩니다. 어떤 게 있냐? 외국인 근로자, 국제결혼이민자, 유학생, 북한 이탈 주민 이렇게 있는데 요거 세 개는 꼭 외워줘야 됩니다. 외국인 근로자, 국제결혼이민자, 유학생. 그리고 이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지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느 국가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지도 알아줘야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학습지에 보면 알겠지만 다문화 사회 구성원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구성원은 외국인 근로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뭐 국제결혼 이민자가 외국인 이민자 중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높다. 그럼 틀렸다고 하면 돼요. 무조건 외국인 근로자예요. 근데 이 외국인 근로자 중에서 누가 제일 많아요? 중국인이 제일 많습니다. 왜? 우리나라랑 가깝잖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특히 조선족 있지요. 자, 조선족 이점이 뭐예요? 말이 통한다. 우리가 미국 가서 일하라고 하면 여러분들 할 수 있겠어요? 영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여행 가는 것조차도 어렵겠죠. 근데 이제 조선족들은 이제 말이 통하기 때문에 한국으로 와서 이제 돈을 벌어 가기 위해서 많이 옵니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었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서울에 놀러 가서 이제 식당에 가면 이제 많은 종업원들이 이제 중국인인 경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히 대림동 이런 데 가면 거의 100% 가깝게 나한테 서빙해 주시는 분이 조선족, 중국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거는 외국인 근로자의 비중이 제일 높고 그 중에서도 누가 제일 높다? 중국인이 가장 높다. 요거 교과서 그래프가 있습니다. 교과서 그래프 꼭 참고를 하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 이게 긍정적인 측면이랑 부정적인 측면을 생각해 봐야겠죠. 여러분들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 내 학습지 배워 받았잖아요. 학습지에 보면 뭐 외국인 근로자들은 어쩌고 저쩌고, 국제결혼 이민자들은 어쩌고 저쩌고, 이거를 달달달달 외우려고 하면 절대 안 외워져. 선생님도 이걸 못 외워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내 머릿속에 상황을 생각을 해놓고 그 상황의 스토리를 이렇게 쭉 그려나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거를 시험지에 받아들였을 때 그 스토리와 걸맞는 보기다. 그럼 체크를 하면 돼요. 아니다. 근데 내가 그 스토리와 맞지 않다. 이러면 틀렸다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하나씩 봅시다. 또 쌤이 또 질문 물음표 살인마답게 질문을 여러 개 가지고 왔지요. 하나하나의 질문들이 여러분들 교과서에 있는 내용 정리와 관계가 있습니다. 자, 일단 봅시다. 우리나라에서 나타나는 인구 문제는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가장 심각한 게 저출산과 고령화입니다. 그럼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긍정적 측면이랑 뭐가 문제가 연결이 되느냐? 자, 고령화라는 거는 노인들이 많다는 거죠. 자, 노인들 많으면은 노인들이 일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노인들은 지팡이 짚고 요렇게 노인 비하 아닙니다. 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런 허약하시기 때문에 일을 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소년층 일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유점식 선생님이랑 공부했겠지만 유소년층은 법적으로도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누가 해야 돼요? 청장년층이 해야 되는데, 자, 청장년층은 뭐 계속해서 공급이 됩니까? 유소년층이 계속해서 줄고 있죠. 그러면 여기 청장년층으로 들어가는 사람들 수가 매년 어떻게 돼요? 줄어들겠지. 그 봐봐. 청장년층 구성이 이렇단 말이에요, 지금. 자, 이렇게 보면, 자, 여기가 유소년층, 여기가 청장년층, 여기가 노년층이에요. 이만큼이 노년층인데 1년 지나면 이만큼이 노년층으로 들어가 버려요. 근데 유소년층은 청장년층에 요만큼밖에 안 들어와요. 그러면 어떻게 돼?
이만큼이 노동력이 상실되는 거죠. 매년 노년층이 늘어나고 유년층이 줄어들면서 청장년층도 계속해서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럼 일을 할 사람이 있어 없어? 없겠지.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 나타나게 될 문제점은 뭐다? 노동력 부족이 심각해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이 로보트예요, 로보트. 자, 자동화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러한 문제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그렇지요. 아까 외국인 근로자를 이렇게 우리나라로 데리고 오면 됩니다. 외국인 노동자. 뭐 하는 거죠, 지금? 외국인 노동자가 여기로 오면 되겠지요. 여기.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학습지 보면 어떻게 돼요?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소하는데 기여를 해주겠죠. 우리나라 청장년층이 없어서 일할 사람이 없는데 외국인 이주자들이 와가지고 그 일자리를 채워주더라. 자, 다음. 자, 농어촌의 젊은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해요? 일자리를 찾아서 모두 도시로 떠나지요. 이촌향도 현상 들어봤지요. 자, 그럼 농어촌의 분위기는 어떨까요? 여기 노인들밖에 없어요. 막 노인들이 매일 막 나이트 가서 춤추고 막 시끄럽게 떠들고 막 아이들이 있어야지 동네에서 깔깔깔 소리도 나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들 어떻게 해요? 매일 이렇게 정자 같은 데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만 나누고 이렇게 하십니다. 맞죠? 우리 학교 옆에 이렇게 산책로만 이렇게 가봐도 정자에 보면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죠. 자, 그럼 농어촌 분위기는 어때? 약간 침울해요. 활기가 없어요. 근데 이러한 농어촌 지역에 이제 이 노인들을 모시기 위한 남성들이 비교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남성들은 결혼을 어떻게 하냐? 기회가 없기 때문에 국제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국제 결혼을 통해서 해외에 서 결혼하러 온 사람들이 이렇게 가정을 이룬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도 생기고 젊은 부부들도 보이고 해서 좀 더 도시에 활력이 생기겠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농어촌 지역에 활력을 제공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3번. 요즘 여러분들이 가장 즐겨 먹는 거 뭐예요? 시험 끝나면 바로 뭐 먹으러 가요? 맞죠? 바로 마라탕 먹으러 갑니다. 마라탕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자, 마라탕, 마라통이 아니고 마라탕 우리나라에 어떻게 해서 들어왔을까요? 그렇지. 조선족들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아, 장사를 해봐야겠어. 근데 자신들이 익숙한 메뉴를 가지고 장사를 하겠죠. 이 사람들이 익숙한 메뉴가 뭐였다? 마라탕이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조선족들이 우리나라에서 마라탕을 전수해 줌으로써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이점이 뭐예요? 다양한 문화적인 경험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터키 아이스크림, 이 아저씨가 아이스크림 줄랑말랑 막 장난치고 하는 거 본 적 있죠? 요런 거. 그 다음에 케밥, 라멘 이런 거 다 사 먹어봤나요? 케밥은 뭐냐면 이렇게 고기 이렇게 꼽아놓고 이렇게 아저씨가 뭉퉁뭉퉁 썰어가지고 싸서 주는 그런 음식이 있습니다. 못 먹어봤더라도 나중에 여러분들 축제 같은데, 지역 축제 같은데 가면 먹을 기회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라멘은 일본식 라면을 말하는 거죠. 이런 거 먹어봤지요? 안 먹어봤을 수도 <laughs> 있는데 대학교 가면 이제 자주 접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회가 더욱 풍요로운 문화를 형성할 수 있겠죠. 자, 뭐 라멘이랑 우리나라의 라면이랑 합쳐가지고 이 사람들은 흰 국물을 주로 쓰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신라면 먹으면서도 안 맵다고 막 부심을 부리죠. 그래서 요거를 막 퓨전 음식을 만들어낼 수도 있지. 이런 식으로 문화가 풍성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 측면이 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부정적 측면에 대해서 봅시다. 자, 이슬람교인이 우리나라 오면 가장 힘든 점이 뭘까요? 이슬람교인들이 꼭 하루에 5번씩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메카를 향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근데 학교에서 수업 듣다가 아니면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갑자기 기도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용납이 될까요? 내 친구가 수업 듣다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알라를 위해서 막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럼 수업이 엄청나게 방해가 되겠죠? 그런 이런 문화적 차이가 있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외에 나가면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까요? 아까 말했듯이 내가 excuse me, hi 이 정도밖에 영어를 구사할 수 없죠. 그래서 내가 뭐가 원하는 게 있어도 제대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와 있는 외국인들이 어떨까? 마찬가지로 한국어는 영어보다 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말이 엄청나게 힘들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 문화적 차이랑 의사소통의 어려움 때문에 사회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히잡, 차도르 요런 거 입은 사람들 보면 어떨까요? 자, 밤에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이런 옷을 입은 사람이 이렇게 우르르르 지나가고 있어요. 또 서로 키도 달라 하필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 이러면 여러분 밤에 보면 어떨까요? 이 색깔도 시커멓단 말이에요. 화짝짝 놀라겠죠. 막 나에게 해를 끼치지는 않을까 막 이런 오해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막 수염을 막 길게 기르고 터번을 두른 아저씨들을 보면 깜짝깜짝 놀랄 수도 있지. 마찬가지로 막 괜히 쓸데없이 무서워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은 나를 보고 이유 없이 무서워하면 어떨까? 아, 나에게 안 좋은 편견을 갖고 있구나, 선입견을 갖고 있구나, 내가 우리 문화인 차도르나 히잡을 착용하고 있다고 해서, 내가 수염을 기르고 있다고 해서 나를 차별 대우하는구나, 이런 어려움을 겪겠지요. 그리고 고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즘 청년들 가장 큰 어려움이 뭐예요? 이게 꽤 오래된 건데 취업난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취업난이 문제인데 아까 말했죠. 일자리에 청장년층이 부족하다고는 했지만 우리는 보통 대학교까지 진학을 하죠. 맞지? 노동력이 부족한 이유는 청장년층이 줄기 때문도 있지만 교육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잘 안 하려는 일을 해외 이주민들이 와서 채워준단 말이에요. 근데 막상 우린 또 취업을 하려니까 어때? 취업할 수가 없지. 그럼 어때요? 취업을 가지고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맞지요? 그래서 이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자리 때문에. 그 다음에 대림동 하면 여러분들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 그 범죄도시 여러분들 보죠? 이번에 3까지 나왔는데 19세라서 못 보지만 여러분들 다 보는 그런 영화. 자, 어때요? 막 범죄 일으키잖아요. 그 대림동 가면 사람들이 칼 들고 다닌다는 말도 있고 살인사건이 자주 일어난다는 말도 있고. 그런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떡할까요? 점점 대림동을 기피하게 되고 그 대림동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에 대해서 선입견이나 고정관념을 갖게 되고, 맞지요? 또 그 다음 요즘 외국인 건강보험료에 대한 뉴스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개선하겠다라는 말을 요번에 했는데 적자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특정 국가에서 우리나라의 저렴한 건강보험 제도를 악용을 해서 병을 고치기 위해 한국으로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낸 비용에 비해서 치료는 엄청 많이 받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는 외국인을 우리나라 돈 가지고 치료해주고 있는 거죠. 그럼 뭐야? 되게 기분 나쁘죠, 우리 입장에서. 그럼 요 세 가지, 일자리를 가지고 경쟁을 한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선입견을 갖고 있다. 아니면 이 사람들이 왜 우리나라 와서 범죄를 일으키고 특정 지역을 무서운 이미지를 씌우냐. 그 다음에 왜 우리나라에 와서 저렴한 보험료를 내고서 너네 나라에서 받지 못하는 수술을 받고 돌아만 가느냐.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가질 수 있겠죠. 그러면 둘의 관계는 어떨까요? 서로 갈등의 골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맞죠? 그런 문제점이 생길 수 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도 혹시 요즘 대구에서 가장 큰 이슈가 뭔지 알고 있나요? 요거 선생님이 수업 때 한번 예를 들었던 것 같아요. 이슬람 사원을 짓느냐 마느냐, 요거 가지고 문제가 되지요. 자, 지금 어떻게 됐어? 이 이슬람 사원 짓는 거 가지고 대구 사람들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까? 뉴스에도 나오고 신문에도 나오고 대통령도 얘기하고 시장도 얘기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온 사회적으로 이 이슬람 사원을 짓는 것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왜 그래요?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불교를 많이 믿는 국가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많이 믿고 있는 종교는 개신교예요. 자, 상충할 수 있을까요? 얘들아, 이슬람은 다른 종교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개신교 다른 종교 인정한다, 안 한다? 갈등이 되겠지요. 갈등이 이런 이슬람교의 갈등으로 해서 전쟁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기존 문화, 우리 기존 불교와 교회 많이 다니는 우리나라 문화, 뭐 물론 성당 많이 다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런 문화와 이슬람 문화가 서로 어떻게 돼? 지금 충돌을 겪게 되죠.
요렇게 끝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늘 쭉 스토리를 생각해 보면 돼요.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저출산 고령화, 그런 뭐가 문제인지, 노년층으로 많이 빠지는데 청장년층으로 조금만 들어와. 그러면 청장년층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줄어들 거야. 그러면 일자리, 일할 사람이 없어질 거야. 근데 외국인들 와서 일을 해주니까 좋은 장점이 있어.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취업을 못 하는데 외국 사람들이 와서 다 취업을 해버리면 취업 경쟁 때문에 갈등이 생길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바탕으로 직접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내가 보고 이렇게 검은색으로 1. 부정적 측면 이렇게 해서 1, 2, 3 생각나는 만큼만 써보고 2. 긍정적 측면 생각나는 만큼만 써보고 나중에 어떻게 하냐? 다른 색 펜으로 못 채운 거 이렇게 채우거나 틀린 부분 고치거나 하면은 내가 요 부분이 모르는 거고 요 부분은 아는 거고 요게 판별이 되겠지요. 그럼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좀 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요까지 하고 내일은 다문화 사회에 이어서 다문화 사회 갈등 해결을 위한 우리 사회 노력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